7월 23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창조주이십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새 생명을 얻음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명의 존엄성과 귀중성을 알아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귀히 여겨야 될 줄로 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생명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인 줄 믿고 분내고 다투고 생명을 경히 여기는 삶 살지 아니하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생명을 존엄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가치 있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오늘 한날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생명의 존엄성을 가지고 귀중성을 알아서 사랑하며 실천하며 나가다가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